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나무시장의 양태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정말 어떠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저를 지지해 주시고 정말 저에게 관심이 많으신 구독자분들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다시 한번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감사하다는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구독자 10,000명을 돌파한 기념으로 이제 영상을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다가 계속 너무 잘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미뤄지더라고요. 더 말을 잘하고 싶고 제 마음을 더 전달을 하고 싶은데 대본을 쓰다가 보니까 대본을 쓰다 보면 제 진심이 오히려 전달이 안 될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보면은 그냥 지금 뭔가 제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 지금이라도 찍자 해서 10,000명이 지나서 지금 이제 10,900명이 된 시점인데 지금이라도 찍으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제 속에 있는 이야기를 할 거예요. 왜냐면 지금까지는 어떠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구독자분들에게 필요한 정보들을 말을 했다면 이제는 정말 채널을 운영하면서 저라는 사람, 정말 양태라는 이 유튜브 크리에이터의 어떠한 중심이나 정말 제 방향에 대해서 조금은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서 지금 이 시간에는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나눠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정말 저 애드립으로 하는 거예요. 정말 대본이 없이 그냥 제 속마음을 얘기하는 컨텐츠라서 이게 얼마나 길어질지 아니면 뭐 짧게 끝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최대한 노편집으로 한번 해볼 테니까 네, 한번 제 속마음을 한번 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14개월이 됐고요. 14개월이 좀 넘었고 지금 이 시간 구독자가 이제 10,900명이 이제 넘어서고 있어요. 이제 11,000명이 돼가고 있는데 정말 그동안 저희 컨텐츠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정말 저희를 통해서 궁금한 부분을 해소를 해 가시는 구독자분들을 보면서 굉장히 뿌듯하고 보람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많았고. 그래서 이 영상을 이제 제가 작년 9월 1일 날 이제 첫 영상을 게시를 하고 여기까지 왔는데, 사실 처음에 영상을 이제 올릴 때, 정말 유튜브를 시작할 때의 마음가짐은 조경이라는 시장이 일반인분들에게는 되게 어렵게 느껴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 영상을 초반부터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 영상에서 나오는 제가 대표님이라고 칭하는 저희 나무나라 조경 대표님은 사실 이제 저의 아버지이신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조경회사를 운영하시는 저희 아버지 밑에서 보면서 의문을 가지는 부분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그 의문을 가진 부분들을 저는 바로 대표님이, 저희 아버님이 바로 옆에 계셨기 때문에 바로바로 해소를 할 수 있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저는 이러한 배경에 자라서 조경시장을 이해하고 그렇지만 성인이 되고 이제 제가 어떻게 보면은 조경시장에서 뭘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는데 일반인분들이 조경을 굉장히 어려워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 입장에선 이제 너무나 당연하고 어떻게 보면 쉬운 시장인데 일반인분들은 오히려 기본적인 부분도 오해를 하고 있고 어려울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조경시장이 이제 사기꾼들이 많다 라는 이런 이미지가 너무 싫었어요. 왜냐면 저희 대표님처럼 정말 땀 흘리고 정직하게 농사 지으시고 거래하시고 정말 거래처를 관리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몇몇의 그런 사람들 때문에 이런 조경시장 자체가 폄하되는 게 너무 싫었고, 또 두 번째 요인은 그런 분들, 어떻게 보면 비상식적인 분들 때문에 폄하되는 부분도 있지만 오히려 일반인분들은 잘 모르는 시장 상황, 그러니까 잘 진입장벽이 너무 높기 때문에 밖에서 볼 때는 비정상으로 보일 수도 있고 뭔가 말도 안 돼 보이는 수익률, 또 자기들끼리 돈을 버는 것 같은데 또 일반인들이 들어가면 돈을 못 벌고 나오는 좀 그러한 어떠한 시장의 오해, 정보의 비대칭, 이런 부분들을 바꿔야 조경시장도 건전하고 당당해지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됐는데 많은 일들이 있었죠. 정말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일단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고 나서 뭐 광고도 했고요. 협찬도 받아서 광고도 해봤고, 이제 컨설팅, 저희의 도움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을 이제 저희가 비용을 받고 컨설팅을 해드리고, 또 저희를 통해서 나무를 심고 농사를 어떻게 짓는지 배우시고, 이제 나중에 저희가 갖출 시스템, 거기에 이제 또 거래처로 저희가 이제 협력 농가로 이제 하는 이런 시스템까지 이제 구축을 하고 나아가고 있는데, 정말 이 조경수 재테크라는 컨텐츠를 저희가 다루게 될 줄은 몰랐어요. 왜냐면 사실 저희 대표님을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 대다수는 그냥 진짜 공부도 하나도 하지 않고 조경시장에 대해서 나무를 어떻게 길러야 되는지, 어떤 나무가 시장에서 인기가 있는지, 어떤 수형이 시장에서 인기가 있는지도 공부하지 않고 그냥 누가 돈 된다더라, 나무 돈 된다더라, 어떤 나무가 돈 된다더라, 그냥 그 말만 믿고 나무를 심었다가 어떻게 관리하는지도 모르고 방치했다가 이제 나무를 팔 수도 없는 상황. 수업료를 낸 거죠. 그런 수업료를 내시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저희 대표님이 다 일일이 말씀을 해주세요. 정말 이건 어떻게 해야 되고 저건 어떻게 해야 되고, 정말 이렇게 아무리 좋게 얘기를 해줘도 들으시는 분들은 듣고 돈을 버는데, 정말 그냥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줘도 그냥 귀등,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해줘도 그냥 뭐 좋은 말이겠거니 하고 참고만 하시지 듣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를 오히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일일이 대답해 주는 것보다는 해당 주제에 대한 영상들을 딱딱 찍어서 그분들에게 영상으로 설명을 하고, 그러면 저희에게 물어보지 못해도 영상을 통해서 도움을 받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에 이제 조경수 컨설팅, 조경수 농사를 어떻게 지어야 되고 어떤 나무를 선택을 해야 되고 또 예산 상황에 맞게 관리 여력에 맞게 어떻게 농사를 지어야 되는지 좀 그런 거를 이제 교육하는 그런 컨텐츠까지 찍게 됐는데, 이 과정에 오면서 제가 느낀 것들이 많아요. 일단 해봐야 되는구나. 사실 어느 컨텐츠를 하나하나 준비할 때마다 굉장히 두려워요. 이게 반응이 올 것이냐 말 것이냐. 왜냐하면 저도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유튜브가 성장을 해야 되고, 그래야 이제 저도 제가 그리고 있는 그림에 한 발 다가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데, 사실은 이 조경 유튜브라는 게 유튜브로는 돈이 안 되는 채널이에요. 제가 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한 달에 10만 원도 안 들어와요. 유튜브로는. 매주 주마다 하나 두 개씩 영상을 올리고 계속 촬영하고 편집하고 저희의 노하우를 알려주는 컨텐츠를 찍는데도 사실은 저한테 들어오는 수입은 달에 5만 원이 좀 넘나? 그래요. 근데도 제가 이걸 왜 하냐? 정말 이 정보를 가지고 도움을 받으시는 분들이 저한테 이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고 정말 시장이 조금씩 바꿀 수 있겠구나라는 희망이 보이니까 사실은 그 멀리를 보고 제가 지금 어떻게 보면 마이너한 시장이죠. 조경 유튜브라는 게 유튜브로는 돈이 안 되지만 정말 제가 시장에 어떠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제가 처음에 유튜브 할 때 잡았던 그 마음가짐, 중심, 진짜 조경 시장이 욕먹지 않았으면 좋겠다. 일반인분들도 얼마든지 참여하고 얼마든지 돈을 벌고 얼마든지 취미로 향유를 할 수 있는 그런 조경 컨텐츠를 내가 만들자 라는 시작에 이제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커지고 조경수 컨설팅까지 또 나아가는 걸 보면서 시도하자. 그래, 계속 시도하자. 반응이 없으면 어떻고 그 필요한 한 명을 위해서 컨텐츠를 만들자라는 생각으로 지금까지 계속 용기를 내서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이제 10,000명이 넘었고 앞으로 이게 5만 명이 될지 10만 명이 될지 어떻게 커질지는 모르지만 정말 저를 사랑해 주신 구독자분들이 원하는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앞으로도 부단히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아니, 찍고 보니까 지금 너무 두서가 없긴 하네요. 제가 진짜 애드립을 하다 보니까 지금 말이 어디로 <laughs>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아무튼 일단 이어서 하겠습니다. 진짜 그냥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제가 결국엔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한다고 해도 결국엔 여러분에게 필요로 하는 채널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가장 궁금한 건 여러분들이 어떤 걸 궁금해하는지가 제 입장에선 가장 궁금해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저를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는 구독자분들께서 제가 이제 선물을, 그 구독자분들께 이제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근데 그 선물을 이제 선정하는 과정에서도 진짜 구독자분들이 원하는 선물은 뭘까? 내가 필요로 하다 생각하는 거 말고 원하는 선물이 뭘까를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그냥 저희 비싼 한 2, 300만 원짜리 소나무를 하나 드릴까? 아니면 컨설팅권, 저희가 이제 컨설팅이 이제 100만 원에서 150만 원 정도 가격이 현재 설정이 되고 앞으로 더 비싸질 수도 있지만 현재 지금 100만 원에서 150만 원 정도의 가격으로 컨설팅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그냥 이 컨설팅권을 하나 드릴까? 아니면은 정말 저희랑 어떻게 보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정말 그냥 그런 게 오히려 이분들한테는 도움이 되고 원하는 걸까? 여러 가지 고민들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선물이 만약에 있으시다면 저희를 통해서, 물론 너무 막 비싸고 막 실현 불가능한 선물은 저희가 못하겠지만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원하시는 선물이 뭔지, 이것도 웃기네요. 제가 선물의 리스트를 정하지도 않고 이걸 말한다는 게 좀 웃기긴 한데, 일단 저희가 생각했던 거는 멋스러운 특수목 2, 300만 원짜리를 이제 드리면 이제 작업비만 부담을 하시면 저희가 심어 드리는 거, 이거 하나 생각 중이고, 또 하나는 컨설팅을 1회 무료로 이제 당첨되신 분은 1회 무료로 한번 해드릴까, 이 정도 두 가지 옵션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니면 뭐 이제 저희랑 식사를 통해서 뭐 그쪽 가정집이나 이쪽 조경을 어떻게 해야 되고 관리를 해야 되고 뭐 이런 전반적인 이런 걸 알려드리는, 어쩌면 이것도 컨설팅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아무튼 이러한 옵션이 있는데 만약에 더 원하시는 게 있으시다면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은 또 채택을 해서 좀 해볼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사실 선물도 선물이지만 제가 선물을 드리면서 구독자분들께 원하는 게 어떤 컨텐츠를 원하시는지 전 좀 여쭤보고 싶어요. 사실 제가 한번 충격을 받은 게, 이제 구독자분들이랑 대화를 나누다 보면 이 점수 있잖아요. 점수, R, 이 원주율 있죠. 이걸 어떻게 재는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냥 이런 조경의 환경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저한테는 너무나 기본적인 어휘인데, 일반인분들은 점수가 뭔지, 그게 둘레인지 시지름인지 이런 거를 모르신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충격이면서도 그것조차 배려하지 못했던 저 자신에게도 너무 충격이었어요. 당연히 모를 수 있다, 일반인 분들이.
나무에 대해서 나무의 사이즈를 흉고를 재는지 근원직경을 재는지, 흉고는 1.2m부터 재는 건데 이런 거를 당연히 모르실 수 있겠구나. 아, 정말 내가 구독자분들이 원한다고 생각하는 컨텐츠랑 정말 구독자분들이 원하는 컨텐츠는 괴리감이 있을 수 있겠구나. 정말 그 갭차가 있을 수가 있겠구나를 깨달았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정말 구독자분들에게 여쭤봐야겠다. 진짜 원하시는 컨텐츠, 정말 궁금하신 게 뭔지, 저희 채널이 어떤 걸 다뤘으면 좋겠는지, 좀 그런 부분들을 나눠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눠주시는 대가로 저희가 댓글에 이제 원하시는 컨텐츠가 뭔지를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원하시는 선물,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옵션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만약에 또 개인적으로 뭔가 원하시는 생각나는 선물이 있으시다면 적어주시면 저희가 수용 가능하다면 그 선물도 한번 옵션에 넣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컨텐츠를 남겨주시고 원하시는 선물을 남겨주시면 그 컨텐츠, 원하시는 컨텐츠 댓글을 달아주시는 그 댓글을 참여해주시는 모든 분들을 추첨을 해서 한 분한테 그 다수결 선물, 원하시는 선물에서 다수결로 채택된 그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구독자 이벤트가 처음이라 가지고 사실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영상을 잘 찍고 있나도 모르겠고 지금 사실 겁이 나긴 하네요. 지금 제가 <laughs> 편집을 하면서 뭔 말을 이렇게 이상하게 하지, 맥락도 없이 하지 하면서 저 스스로한테 질책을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이런 컨텐츠가 한 번씩은 있어야 또 여러분들한테 제 진심을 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한번 용기 내서 편집을 최소한으로 해서 한번 다 내보내 보겠습니다. 사실 제 아이패드 속에는 진짜 찍어놓고 편집을 해놓고도 업로드 못한 영상들이 많아요. 저 스스로가 완벽주의가 좀 심해서 창피하기도 하고, 아, 영상 퀄리티를 더 높여야 되는데, 아, 사람들이 이거를 궁금해 할까? 좀 이렇게 용기를 못 내고 아직 잠들어 있는 영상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잠들어 있는 영상들이 많은데, 그래서 앞으로 조금씩 용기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영상 쪽으로 해서 좀 다가가는 또 유튜브 나무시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감사 인사를 까먹었네요. 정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근데 한 분 더 진짜 감사드린 분이 저희 대표님. 사실 이 노하우라는 게 뭐 요리도 그렇잖아요. 뭐 미용도 그렇고, 미용실 가서 머리 배우려면 막 머리 감는 기간 몇 년 이렇게 해야 되고, 나무 쪽도 전지 하나 배우려면 진짜 밑에서 진짜 전지는 못 배우고 삽질만 몇 년씩 해야 배울 수 있는 그런 건데, 사실은 저희 대표님의 노하우를 유튜브에 오픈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할 때 대표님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이 마음으로 정말 조경시장을 건전하고 정말 떳떳한 시장으로 만들고 싶다. 그래서 대표님의 노하우를 공유해 줄 수 있겠냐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 너무 흔쾌히 알겠다고 해주셨어요. 그리고 승낙을 해주시고 지금까지 대표님의 모든 컨텐츠를 지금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죠. 그래서 사실 저는 아직까지는 편집자일 뿐이고 정말 대표님의 컨텐츠가 없었다면 저희 채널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컨텐츠를 제공해 주신 대표님께 정말 이 영상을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 아버지시면서도 굉장히 존경하는 부분이 많거든요. 정말 시장을 위해서, 또 눈앞에 이익이 아니라 더 큰 걸 위해서 정말 그런 걸 포기할 줄 아시고 헌신할 줄 아시는 그런 모습이, 또 정말 솔직하고 열정적인 그 모습이 저는 굉장히 많이 자극이 되고 힘이 되고 있어서 정말 다시 한번 저희 대표님에게 감사를 드리고, 앞으로 저도 이제 계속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계속 공부를 하고 사람들을 만나고 시장 파악을 하면서 저도 조경시장이 어떻게 보면 더 건전하게, 대표님은 대표님만의 노하우로 하겠지만 저도 저만의 이제 컨텐츠를 가지고 또 앞으로 조경시장의 어떤 흐름이라든지 트렌드라든지 뭐 어떠한 진짜 재밌게 조경 문화라는 거를 누구나 일반인들도 즐길 수 있게 문턱을 낮추는 역할을 해보고 싶어서 여러 가지 한번 컨텐츠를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laughs> 이 영상의 요지는 정말 저희 지금까지 제가 있게 해주신, 이 채널이 있게 해주신 구독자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조경시장을 더 건전하게 만들고, 정말 정부의 비대칭으로 인해서 누군가 손해보는 사람이 없게, 사기당하는 사람이, 사기라고 말하긴 좀 너무 나쁘게 말한 건데 조금 피해보는 일이 없게 만드는 데 이제 저희 채널이 일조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정말 그렇게까지 해주신 구독자분들의 존재가 저한테 너무나 소중하고 한 분 한 분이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생각해도 지금 말을 너무 못해가지고 제가 지금 너무 막 뒤죽박죽 말해가지고 다음부터 진짜 콘티를 짜서 해야겠네요. 근데 뭐 이런 한 번씩 이런 솔직한 모습도 제가 보여드리는 게 조금은 더 인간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용기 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했던 말 또 하고 있네요 지금. 근데 사실 지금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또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영상이 너무 길어질까봐 사실 조금 고민이네요. 이거를 그대로 할지 아니면 영상을 나눠서 할지, 제가 만약에 용기가 난다면 제가 지금 기획하고 있는 컨텐츠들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아니면 그럼에도 제가 왜 이 컨텐츠를 하고 싶은지 좀 이런 부분도 좀 소통하는 채널을 좀 운영을 해보고 싶은데, 라이브 방송도 하고 쇼츠도 좀 만들어 보고 좀 그런 여러분들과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는 그런 컨텐츠도 만들어 보고 싶은데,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심각한데? 다음부터는 콘티를 짜야겠다 진짜. 이거 너무 너무 두서가 없는데요? 네, 두서없는 영상은 오늘이 마지막이 될 수 있도록 다음부터는 준비 최소한의 틀이라도 짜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드리고 제 대표님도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도움이 되고 정말 조경시장이 건전해지는 그날까지, 조경시장이 정말 문턱을 낮추는 그날까지 저희 나무시장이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정말 지금까지 응원해주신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또 오늘도 나무시장의 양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